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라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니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연극 또는 뮤지컬을 준비하면 가장 주목받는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러 왔던 베들레헴의 목자들과 황금, 유향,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온 동방박사들도 다 한마디씩 대사를 하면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아버지 역할인 요셉은 정말로 비중이 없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때로는 대사 한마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조용한 조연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 자리에 없어서는 안 됩니다. 존재감은 느껴지지 않지만 묵묵히 인내하며 그 자리를 지켜주는 조연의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이전인 마리아는 성령을 통해 예수님을 잉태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요셉은 이 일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요셉의 꿈속에 천사를 보내셔서 당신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드러내실 임마누엘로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마리아에게 잉태된 것임을 알려주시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 말씀을 따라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고 아들을 낳기까지 그를 지켜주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성모 마리아에 주목하는 것에 비해 육신의 아버지 요셉은 그리 주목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합니다. 혹시라도 부정한 여자로 손가락질 당하고 돌에 맞을 수도 있었던 마리아가 안전히 출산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으로 그를 보호하려 한 것과 천사의 말을 믿고 순종한 결과입니다. 또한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삼았으면서도 출산하기 전에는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의로운 절제를 통해서 예수님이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신다는 예언의 한 조건이 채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사랑, 순종, 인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의 때에 소리 없는 조연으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의 인내와 배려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 예수라는 이름을 얻었음을 기록하면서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저 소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순종, 그리고 인내를 통해 의로운 삶을 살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도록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성탄절 예수님의 오심을 축복하고 축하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